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나를 보러 와줘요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한 번의 restart가 있고 11번의 태그가 있어요. 오늘 이것도 트로트 라인 댄스입니다. 그래서 좀 더 쉽게 또 즐겁게 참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동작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동작은 보세요. 오른발로 처음에 오른발부터 시작합니다. 앞, 옆, 뒤, 옆. 그리고 난 다음에 앞으로 가요. 하나, 둘, 셋, 터치. 이렇게 1번 동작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 옆, 뒤, 옆. 하나, 둘, 셋, 넷. 이게 1번 동작입니다. 이제 카운트 한번 해볼게요. 제가 뒤돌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숫자로 한번 해볼게요. 1, 2, 3, 4, 5, 6, 7, 8. 이게 이렇게 해서 1번 동작입니다. 이제 2번 동작을 볼 텐데요. 2번 동작은 아까 이렇게 끝난 상태잖아요. 그죠? 여기서 왼발이 나갑니다. 앞, 옆, 뒤, 옆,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됩니다. 아까 1번 동작은 앞으로 가는 거, 2번 동작은 터치 콩콩콩 하고 나면 뒤로 가는 거예요. 1번 동작과 2번 동작을 연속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1번 동작과 2번 동작이 끝이 납니다. 이제 3번 동작을 볼 건데요. 3번 동작을 우리가 자주 하는 거예요. Rock and 차차차, rock and 차차차에. 예, rocking chair잖아요. 그죠? 처음에 오른발부터 rock and 차차차, rock and 차차차. 이렇게 되는 거예요. 뒤를 돌아서 한번 볼까요? 1, 2, 3, and 4, 5, 6, 7, and 8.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3번이 끝납니다. 이제 4번 동작이 남았는데요. 4번 동작은 요거는 라인 댄스에 없어요. 셔플 댄스에 T스텝이라고 있어서 한번 결부를 시켜봤습니다. 근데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연습 많이 하시면 T스텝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른발을 터치하면서 왼발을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1, 2, 3, 4, 5, 6, 7, 8. 이렇게 되는 거예요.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and 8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뒤를 한번 볼까요?
1, 2, 3, 4, 5, 6, 7, 8. 이걸 음악이 빠르기 때문에 빨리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연습을 계속 하시면 빨리빨리 T스텝도 빨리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 2, 3, 4, 5, 6, 7, 8. 마지막에는 together 해주셔야 돼요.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together를 안 하고 이렇게 멀리 가 있으면 좀 보기 싫더라고요. 근데 음악이 막 빠르게 진행되면 나도 모르게 발이 이쪽에 가 있어요. 그러면 안 돼요. 발이 together 해주셔야 돼요. 저도 몇 번 실수를 하긴 하는데 계속 잡으려고 노력합니다. 뒤를 돌아서 카운트를 한번 해볼게요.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and 8. 이렇게 됩니다. 이제 1번부터 4번까지 동작을 뒤를 돌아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1번부터 갑니다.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and 3 and 4, 5 and 6 and 7 and 8. 이렇게 해서 1번에서 4번 동작이 끝이 납니다. 이제 태그가 남아있는데요. 태그는 원래 쉬운 V 스텝이에요. 1, 2, 3, 4. V를 만든다는 생각으로 1, 2, 3, 4. 뒤를 돌아볼까요? 1, 2, 3, 4. 1, 2, 3, 4. 이렇게 해서 태그 동작이 끝이 납니다. 태그가 좀 많긴 해도 동작 자체는 굉장히 쉬워요. 그리고 T스텝도 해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게 은근히 재밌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이 노래도 굉장히 신나고 재밌으니까 꼭 도전하셔서 한번 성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이 전파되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많이 하시는 분이 없는 것 같아요. 또 재밌는 영상, 재밌는 노래, 재밌는 안무 만들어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